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22회차 아랍컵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니지 대 시리아 경기 157 340에 430 배당을 받았고요. 1.5 구간에 340 배당은 무배당이 안 나올 수 있는데 햄무 또는 무승부 쪽으로 좀 보여지죠. 여기서는 21 법칙으로 이렇게 맞고 이렇게 하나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맞고 공통된 걸로 가자면은 일단은 무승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승부 또는 일단은 205 구간대로 보면은 언오버 공식으로도 봐도 언더 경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1대 0이거나 1대 1이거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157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저는 무승부 쪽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볼게요. 다음 경기 26번 아랍컵 카타르 대 팔레스타인 510 335에 150 배당을 받았고요. 335에 150, 150 260, 1256인데 이건 안 맞죠. 그래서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 구간대 언더 오버 경기 2대1 보도록 할게요. 2대1. 다음 경기 볼로냐 대 크레모네세 7배당 380에 132 배당을 받았고요. 260 315에 211 배당을 받았네요. 415 4배당에 146, 146 배당에 315 값이라 260보다는 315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볼로냐 일반승 햄무 2핸디패 3.5 핸디패 이거 2.5를 줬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쵸? 2.5 기준점 오버 경기 보도록 할게요. 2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1. 다음 경기 버밍엄 시티 대 왓포드 경기 450 330에 157에 275니까 이 경기는 마행까지 보도록 할게요. 2대0. 다음 경기 라요 바예카노 대 발렌시아 경기 345 3배당 185 배당을 받았고요. 325에 170이니까 170에 3배당은 조금 안 맞겠죠. 발렌시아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의 언더 경기 0대1 볼게요. 0대1. 다음 경기 141번 아랍컵 이집트 대 쿠웨이트 경기 540 365에 142 배당을 받았고요. 235에 315에 231 값을 줬으니까 이 경기는 일반승은 무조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햄무 경기 쪽으로 보여지죠. 어제 그 배당하고 굉장히 흡사한데 1대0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0 언더 경기.
다음 경기 145번 독일 FA컵 묀헨글라트바흐 대 장크트 파울리 375 335 167 3316 배당을 받았고 290 330에 189, 여기 189를 줬으니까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대 오바 경기 3대0 볼게요. 3대0. 다음 경기 사우디 대 오만 경기 360 335에 171 배당에 3배당 330에 185를 줬네요. 그러면 일반승의 햄무 쪽으로 봐야 되겠죠. 구간대는 언더 경기 1대0. 다음 경기 본머스 대 에버턴 경기 305 305 197을 줬는데 프렘 배당이 이제 161이에요. 161에 3.05 배당은 안 맞죠. 일단 안 맞기 때문에 무승부보다는 마헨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죠. 일반승, 헨승, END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5 기준점 언더 경기 2대0 볼게요. 2대0. 다음 경기 풀럼 대 맨체스터 시티 450 365에 150 배당을 받았고요. 217 325에 245 값을 줬네요. 맨체스터 시티 승은 사실상 좀 없어 보이죠. 무승부나 역배 쪽에 가까워 보이는데 450 이 경기는 저는 역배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의 2프렌 쪽으로 보여지고요. 2.5 기준점 오버 경기 2대1 보도록 할게요. 2대1. 다음 경기 블랙번 대 입스위치 경기 335 310에 185 배당을 받았고요. 335에 18, 335 185 185의 햄무값 330은 조금 안 맞긴 해요. 조금 안 맞긴 한데 그래도 입스위치 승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햄무 쪽으로 볼게요. 여기는 원래 3, 3, 4, 5 값이 햄무 값인데 조금 낮게 책정이 돼 있죠. 언더 경기로 예상이 되고요. 0대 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0대 1. 여자 축구 친선 경기 안 떴고요. 자, 도르트문트하고 레버쿠젠 또다시 붙습니다. 345 355에 169 배당을 받았고요. 350에 185, 285, 18, 여기 185하고 285를 줬을 때는 이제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많이 있죠. 그래서 일반승 햄무 언더 경기 2대1 보도록 할게요. 2대1 도르트문트 승. 다음 경기 바르셀로나 대 AT 마드리드 35, 375에 163 배당을 받았고요. 265, 35에 193 배당을 받았네요. 일단 햄무값이 35 값 쌍수를 줬기 때문에 리턴 값을 주면은 265 값을 봐야 되는데 바셀 승보다는 여기 지금 보면은 485, 470에 132, 이 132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 쪽으로 보여지죠. 그래서 일단은 1.6 구간대 2.6 구간 이거는 마헨 쪽은 좀 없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여기 35, 35 같이 줬어요. 1대 0도 35, 0대 1도 35예요. 근데 이렇게 내려봤을 때 그 35 값을 주는 기준점이 163이고 꼬마 경기 같은 경우는 193이에요. 3316 배당에 2319 배당이면은 이렇게 들어오는 배당이 맞죠. 그래서 바셀 일반승의 햄무 2 핸디패 3.5 기준점 오바가 예상이 됩니다. 3대 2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3대 2. 132, 162. 언더 쪽으로는 언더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있다라고 보여져요. 2대 1 가능성도 있어요. 이 기준점이 되는 이 배당에 3, 5 쌍수가 있기 때문에 변수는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언오바 3.5 기준점은 3대 2냐 2대 1이냐 이렇게 좀 언오바는 피하시는 게 좋겠고, 일반승 햄무 2ND 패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163보다 16이니까 저는 언더 쪽으로 정정할게요. 네. 2대 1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 1. 다음 경기 유벤투스 대 우디네세 경기 750에 425에 126 배당을 받았고요. 무냐 햄무냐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 경기는 425 값을 줬는데 굉장히 애매한 가격을 줬어요. 126에 여기 330은 살짝 높아요. 여기 한 310 배당이 떨어져야 되는데 마이는 없겠고요. 좀 너무 높게 책정돼 있고 158에 285 뒤집기 배당이고 여기다 1.3을 더하면 415 값을 주어지는데 햄무 무승부 햄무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20 정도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지금 10 높게 책정돼 있어 갖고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5 기준점이겠죠. 당연히 2.5 기준점 오버 경기 2대 1을 예상을 해볼게요. 2대 1. 다음 경기 186번 EPL 뉴캐슬 대 토트넘 경기 430 350에 155 배당을 받았고요. 이거 어제 비셀고베 배당이랑 똑같죠? 350에 207, 0대 0 네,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거나 1대 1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어쨌든 구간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1대1, 네, 1대1 보겠습니다. 1대1. 그래도 한 골은 넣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주중 경기는 보통 이제 컵 경기가 많이 있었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 즐거운 12월 달 한 주 잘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